시편 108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시편 108편 1절부터 6절, 108편 1절부터 6절입니다. 우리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08편 1절부터 6절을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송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될까 참 고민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눈을 들어 이렇게 쭉 보면 나도 모르게 그냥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빼앗기고 눈을 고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TV를 봐도 요즘은 왜 이렇게 다들 예쁘고 또 멋있습니까? 그죠? 그냥 한순간 마음을 확 빼앗기게 만드는 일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TV에서 광고를 하면 몇 초 광고를 하죠? 20초인가요? 30초인가요? 예? 몇 초? 15초예요? 예. 그 15초라고는 짧은 시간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서 얼마나 광고가 발달됐는지 몰라요. 그냥 그 15초에 그냥 시청자들 마음을 확 뺏어가지고, 야, 저거 사야 되겠구나, 저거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그 마음을 빼앗는 기술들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사실 어떻게 보면 마음을 빼앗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전부를 빼앗기는 것일 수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모든 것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어디에 두고 살 것이냐? 2015년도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고정되어 있고 어디를 향할 수 있어야 되겠느냐? 오늘 이 1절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다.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자기의 마음을 누구에게로 향한다고 합니까? 하나님께로 향한다는 거죠. 하나님께로 나의 마음을 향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겠다라고 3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신 건 나는 제사를 원치 않고 뭘 원한다고 말씀하셔요?
상한 심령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마음이 없는 제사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고 그 마음과 더불어서 드려지는 그 제사와 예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가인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지 못했던 이유는 뭡니까? 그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믿음이 없는 예배이기 때문인 줄 압니다. 우리가 2015년도를 열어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귀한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모습입니다. 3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그랬어요. 감사와 찬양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감사와 마음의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그 10명의 나병 환자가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이 다 고침을 받았어요. 근데 그 중에 딱 한 사람 예수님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감사를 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잖아요. 그때 주님이 그 나병 환자에게 뭐 다른 거 요구하지 않았어요. 뭐 물질을 요구하는 다른 거 요구하지 않고 단 한 가지, 그가 돌아왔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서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기로 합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사실은 뭐가 있어요? 물질도 있어요. 그죠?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그러잖아요. 내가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야 내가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니까 뭔가가 이루어지지, 그 마음이 없으면 결코 하나님의 영광도 우리가 드러낼 수 없게 되는 줄 압니다. 여기 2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찬양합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을 깨운다라고 얘기합니다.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은 하루의 첫 시간이거든요. 하루의 첫 시간. 그러니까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내 마음이 먼저 하나님께로 향해야 그 하루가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어지지, 하나님께로 마음이 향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2015년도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이 첫 시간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마지막 한 해가 끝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왜 시인이 하나님께 마음을 드립니까? 여기 4절 말씀에 보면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진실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인자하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진실한지를 아니까 그가 마음을 하나님께로 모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경험하십시오. 정말 한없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진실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거짓이 없으신 진실하신 하나님, 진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일광의 식구들이 새롭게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주님 앞에서 우리가 새롭게 경험하는 은혜가 있는데 6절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그랬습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마음을 드리는 사람이죠. 주님께 마음을 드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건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2015년에 분명히 생각지 않은 어려움이 혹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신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둘 거냐? 정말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둘 거냐? 하나님께 마음을 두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마음을 두시면 손해가 없습니다. 세상에 마음을 두면 빼앗깁니다. 손해가 없습니다. 그러나 꼭 하나님께 마음을 두시면 하나님 그 마음을 가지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 2015년도에 꼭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